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 구월 이십사일 우리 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과 치유입니다. 복음과 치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우리 받은 강단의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로 승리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서 어, 패배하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거죠. 유대인과 어, 이 사단은 십자가의 죽음은 본인들이 승리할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지만 십자가로 승리하신 거죠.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라고 했어요. 무력화했다라는 겁니다. 어, 무력화라는 말은 아무 힘이 없는 게 무장하고 있는 거를 어떻게 보면 완전히 무장해제를 시키는 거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올라가셨죠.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올라가셨습니다. 왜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어, 이유는 그 십자가가 예수님이 져야 할, 감당하셔야 할 예수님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죠. 모든 인류를 구원할, 전 인류를 구원할 어, 예수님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친히 지시고 골고다로 올라가신 겁니다. 그거를 주님은 너무나 잘 아신 거죠. 그 고통을 너무나 잘 아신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 어, 감람원이라는 곳에 올라가셔서 정말로 기도하신 겁니다. 어, 왜 기도하셨을까요? 십자가를 져야 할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그런데 어, 그 십자가로 여러분 예수님은 승리하신 거죠. 승리하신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나는 어떤가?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나에게 있는 음, 십자가가 있거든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 한 성경에는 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라고 말하는 어, 성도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라면 누구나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 말은 누구나 자기의 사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힘들다고 그 사명을 안 하면 되겠습니까? 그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했죠. 우리는 예수님에 비하면 너무나 작은 십자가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예수님에 비한다면 너무나 작은 사명을 우리는 어떻게 보면 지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 작은 십자가도 지기 싫어해서 십자가 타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작은 십자가, 그 작은 사명을 우리에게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어디에 올라가야 됩니까? 감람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우리는 주님과 같이 본을 보이신 것이기 때문에 주님과 같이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나에게 맡겨진 십자가, 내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 그거를 끝까지 지고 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하셨잖아요. 승리하신다. 승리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지 말 것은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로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승리하는 겁니다. 왜 그렇죠? 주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도 기도하면서 힘을 얻고 우리에게 맡겨진 작은 십자가를 지고 나에게 맡겨진 작은 사명을 감당할 때 결국 우리를 승리케 하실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오늘 또 기도 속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유대인들과 그들의 종교 지도자들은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예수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 다 끝나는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자기 계획을 성취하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 그 십자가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점 말씀을 참고하시면 복음과 치유예요. 삼 단체가 사 차 산업과 메타버스를 통해서 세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진짜 그렇습니다. 그 중요한 키가 치유예요. 어, 여러분, 요즘 문화가 뭐냐면, 트렌드가 뭐냐면 어, 내적 치유, 뭐 내면 치유, 뭐 이런 형식으로 세상 문화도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보는 애니메이션이라든지 그런 걸 봐도 뭘 건드냐면 치유를 건드려요. 치유. 어, 내면의 상처의 그런 치유를 이렇게 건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실제 그래요.
세상은 틀린 답을 가지고 앞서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복음과 치유로 답을 줘야 하는 겁니다. 참된 치유, 언제 진정한 치유가 일어날까요? 하나님을 만날 때 치유가 일어나거든요. 이때 참된 치유가 일어나는 겁니다. 전인적인 치유가 이때 일어나는 거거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복음을 누리는 것입니다. 현장에 성도들이 하나님 자녀의 확신이 없어서 흔들리고 살아가고 있죠. 확신이 있으면 복음을 전할 이유를 발견하게 되고, 또 복음 없는 자들에게 불치병, 영적인 병, 정신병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대부분 사람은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십 퍼센트의 엘리트들은 심각한 병에 걸려있고 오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어려움, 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포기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만난 자에게 보좌의 축복과 시대를 복음화할 힘과 사명, 미션을 주신 겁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자는 정확한 복음 속에서 치유되는 거예요. 진짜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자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자는 정확한 복음 속에서 치유가 되는 거죠. 첫 번째입니다. 이 치유를 약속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두루 다니시며 수많은 병든 자를 치유하신 거죠. 공생애 사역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성경 속에는 많은 치유의 약속이 있는 거죠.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됩니다. 복음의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으면 응답은 오게 돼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치유를 약속하신 거예요. 약속하신 겁니다. 두 번째는 잘못된 치유가 있습니다. 병든 자가 너무 많으면 잘못된 치유가 많이 나옵니다. 이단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잘못된 치유에 미혹되는 겁니다. 일단은 육신적으로 뭐가 치유가 된다고 하면 거기에 솔깃하는 거죠. 정확한 복음이 없어서 자기 마음에 맞는 것을 따라가는 겁니다. 복음은 생명이며 능력인 거죠. 올바른 복음 안에 있는 참된 생명의 능력으로 현장을 치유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인이 있습니다. 어떤 병은 나이가 들어서 오는 병이 있습니다. 그거를 노화라고 하죠. 나이가 들어서 오는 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수로 오는 병이 있습니다. 나의 실수로.
어, 그 말은 어, 우리가 뭐 생활적인 습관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또 이게 어, 이렇게 뭐 음식에 관한 습관 때문에 오는, 그거는 우리의 실수로 인해서 오는 병인 거죠. 몸에 좋지 않는 것도 우리가 그냥 간편하니까 막 챙겨 먹고 어, 그거는 우리의 실수인 거죠. 그렇게 오는 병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나타내는 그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오는 병과 마귀가 주는 병도 있습니다. 복음이 올바르게 정리되지 않고 세 가지 뜰을 만들지 않으면 교회는 시대를 살릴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앞으로 많아질 숨은 질병들이 있습니다. 불치병, 중독, 그리고 도박. 이거는 숨은 질병인 거죠. 그리고 영적인 병이 있습니다. 우울증, 조울증, 공황증. 이거는 영적인 병인 거예요. 그리스도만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복음이라면 세계가 치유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복음과 치유, 그리스도를 어떻게 만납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말씀 앞에 서고 틀린 뭐 이게 뭐 그런 어, 치유 그런 거 기대하지 마시고 십자가를 바라보시길 바라요. 십자가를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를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보혈에 관한 깊은 것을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영적 치유가 먼저 일어나요. 내적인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면 육신적인 치유 일어납니다. 일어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 십자가 바라보시고, 여러분 오늘도 기도해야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기도해야 힘을 얻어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승리하시고 기도 속에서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맡겨진 작은 사명, 내가 져야 할 작은 십자가, 그것을 안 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작은 사명, 작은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오늘도 하나님 바라보며 주님 바라보며 십자가 바라보며 기도하며 힘을 얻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이 치유가 필요하다는 것, 그 현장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총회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우리 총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전 목회자들이 정말로 기도로 결단하고 정말 세계복음화의 대열 속에 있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중요한 성령의 역사심이 일어나는 이번 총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